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악을 행하여, 악을 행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전쟁을 알지 못하던 이스라엘의 후세대, 그들이 처한 상황은 마치 잡초가 우거진 곳에 잔디가 심겨진 것과 같은 처지였습니다. 새파랗고 널따란 잔디밭을 유지하기 위해서 잡초를 처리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잡초를 제거하는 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잡초를 뿌리채 뽑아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잡초의 밑둥만 잘라내어서 외관상 잡초가 보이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두 방법 모두 다 일단 겉보기에는 잡초가 없어져서 똑같은 결과를 보이는 것 같을지라도 실제로는 첫 번째 방법, 바로 잡초를 뿌리째 뽑아서 아예 잡초 자체를 근절시키는 것이 확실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잡초투성인 가나안 지역에 자리 잡은 잔디와 같았던 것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기쁜 마음으로 잡초를 뽑아내듯이 적들을 몰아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명령에 긴박성이 희미해진 세대, 바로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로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어지자 가나안 족속을 근절시키려고 하는 백성들의 전의는 차갑게 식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일 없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마치 잡초의 밑둥만 제거해버린 잔디밭과 같이 말끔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잡초의 원모습이 드러나듯이 가나안 땅의 이스라엘 백성은 윤리와 생활 모든 부분에서 하강 곡선을 타듯이 나라 전체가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이 하강 곡선을 타게 된 원인이 무엇입니까? 사사기 기자는 7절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쇠퇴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한 가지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자꾸 힘든 역사의 길을 가게 된 이유는 악을 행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은 절에서는 악의 구체적인 모습이 두 가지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여호와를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7절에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라고 말합니다. 잊어버리다 라고 하는 것은 잘못 놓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지 못하고 마음 변두리에 내다 놓음으로 하나님의 소중함을 망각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7절에 보니 별로 중요치 않게 여기고 변두리로 내몰았던 여호와가 다름 아닌 자기들의 하나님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곁에 계셨던 자기들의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소중한 자리에 모셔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하강곡선을 타게 되었던 것입니다. 희소성의 법칙에 의하면 희귀하고 보기 드문 것은 소중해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곁에 있는 것들은 중요함을 깨닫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공기나 물은 늘 우리 곁에 있지만 풍부하게 누리는 터라 그 중요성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것들 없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공기나 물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물과 같이 꼭 필요한 분이었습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버리는 것이 악입니다. 모든 죄악들은 여호와를 떠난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호와를 떠났던 가인의 후손들이 철저하게 타락한 문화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호와를 떠난 백성들이 소돔과 고모라의 음란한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여호와를 버리는 것에서부터 죄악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이로 인해서 몰락의 여정을 걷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악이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를 섬기지 않는 것입니다.
7절 하반절에 보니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모습은 신이 아닌 것들을 신처럼 여기고 사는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신만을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살아계신 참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섬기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여호와를 배제해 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자리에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앉혀놓고 그것을 마치 신처럼 여기며 살았던 것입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구원치 못하고 발이 있어도 행하지 못하는 우상들에게 스스로 신성을 부여하고 그것들에게 가나안 땅에서의 삶의 운명을 내어 맡기는 모습, 이 모든 것들이 여호와가 보는 눈앞에서 이루어졌다라고 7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렇다면 여호와를 버린 자에게 또한 여호와를 섬기지 않는 자들에게 여호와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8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가만히 방관하고 있는 존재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살아 역사하시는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자기 백성들이 죄를 범할 때에는 분명한 공의를 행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심으로 심판하십니다. 심판의 구체적인 모습이 또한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일단 하나님의 진노는 이스라엘에 대한 소유권을 포기하시는 심판을 행하십니다. 8절 중반부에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라고 말씀합니다. 내놓은 물건처럼 그들을 팔아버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수리아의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팔아버렸습니다. 수리아 왕은 자신의 영토를 확장할 목적으로 점점 이스라엘의 영토의 심장부까지 쳐들어옵니다. 그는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혹독하게 거두어 들였고 자기의 통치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마치 우리나라의 오공 당시처럼 군대들을 주둔시켜서 군사정치를 행해 나갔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서 많은 무력이 행사되었을 것입니다. 지금껏 전쟁을 모른 채 태평하게 세월을 보내던 이스라엘은 처음으로 주변 열국의 압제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전쟁을 알지 못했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때의 상황이 어찌나 충격적이었던지 구산 리사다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리사다임이라는 말이 이중적으로 사악한, 극악무도한 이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극악무도한 구산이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잔인한 왕의 압제하에서 전쟁을 모르던 이전 생활과는 완전히 반전되어진 잔인함과 살육이 강행되어지던 시대, 육적 쾌락을 즐기던 시절에서 이제는 육체를 보존하는 것조차 위협받던 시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 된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를 떠난 이스라엘은 여호와가 아닌 허탄한 인생들과 악인들에게서 압제받는 심판의 모습으로 그들의 역사가 일구어지게 된 것입니다. 8절에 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그들이 가장 잔인하다고 생각했던 구산을 섬겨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로의 구절을 보면 하나님의 진노의 목적은 이스라엘을 내버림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돌이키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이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심판의 목적은 영벌이 아니라 징계를 통한 잘못된 궤도의 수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산 이스라엘은 구산 리사다임의 억압과 횡포 속에서 고통받았을지라도 그들의 고통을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탄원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첫 사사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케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안식의 땅에 들어와 있으면서도 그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비극을 초래하게 되었는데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호와를 버린 것과 여호와가 아닌 다른 신에게 자신들의 인생을 맡겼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후로의 사사기의 역사를 보면 계속적으로 주변 나라들의 압제를 당하고 그 압제를 견디지 못해서 다시금 부르짖고 그 고통 속에서 다시금 건짐받았다가 또다시 그 건짐의 은혜를 망각해서 고통을 또한 자처하는 사사기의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서 자꾸만 헤어나올 수 없는 죄의 갈고리가 있습니까? 빠져나오고 싶어도 나올 수 없는 죄의 구렁텅이가 있습니까? 전도서 12장 1절을 보니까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라고 말씀합니다.
예전 성경을 보면 이 구절이 앞뒤가 바뀌어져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낙이 없다고 할 절망의 때가 이르기 전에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가 창조주이시고 피조된 우리를 다스리실 수 있는 최고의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심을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아울러서 죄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올 수 없어서 고통당하는 나의 인생을 주님께서 건져주실 수 있음을 믿고 주님 앞에 자신의 민낯을 드러내며 가감치 아니하며 죄를 토설하는 모습이 필요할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구원의 팔이 두드리는 자를 자비하심으로 감싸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부르짖고 기도함으로써 여호와의 구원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